안녕하세요, 에디키 태우입니다. 오늘은 디테일링 위드 미 이 기 아홉 번째 시간, 또 여성 구독자입니다. 오늘 디테일링 위드 미 참가해주신 분은 선하님이시고 공교롭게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지금 유튜브 채널 운영하신 지 얼마 되셨죠?
지금 일 년 정도 됐어요.
일 년 정도 운영했는데 구독자 수는 몇 명이에요?
지금 천 명 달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저희 구독자분들 선하님 채널 선하라고 검색하면 나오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선하님이 이 화이트 색상 미니 쿠페 구매하신 게 언제예요?
저 시월, 작년 시월쯤에 구입했어요.
작년 시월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세차한 횟수는 몇 번 정도?
한 십 회 정도 됩니다.
십 회 정도면 한 달에 한 번꼴로 세차를 하신 거네요.
네.
세차하는 과정은 혹시 뭐 프리워시나 뭐 two bucket 세차나 이런 걸 다 정석대로 하시나요?
네, 제가 유튜브로 공부를 혼자 독학으로 해가지고 이게 맞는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시키는 대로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투버킷 하고 그다음에 미트질 하고 이제 저 나름대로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뭐 세차장 가서 뭐 폼건 뿌리고 이런 프리워시 과정도 하시는 거죠?
네.
그러면 그렇게 세차 끝나고 나면은 코팅 같은 것도 하세요?
퀵 디테일러 쓰고 있어요.
네, 그럼 뭐 대충 뭐 일반적인 초보분들이 하시는 그런 디테일링 순서대로 예, 잘 하고 계시는 건데, 그러면 디테일링 하다 가장 힘든 거? 잘 안 되는 거? 그게 뭐예요?
이제 유튜브로 볼 때는 알려주시는 분들이 워낙 전문가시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쉬워 보이고 저도 그냥 가면은 후다닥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막상 혼자 가니까 막 허둥지둥 되게 되고 어, 되게 시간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그랬었어요.
그럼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가장 좀 문제다. 순서가 헷갈리고.
순서도 헷갈렸어요.
네, 저희가 오늘 디테일링 위드 미 같이 진행하면서 그런 것들 다 알려드리고 잡아드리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표정이 밝아 보이는 건 그냥 기분 탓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디테일링 위드 미 이 기 아홉 번째 시간 선하님하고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보여드리려고 원래는 휠 색깔이 저거예요.
I still remember your number. Can say those digits by heart. With that first drink of the summer, I think about where you are. I dial two three five, are you alive? How I miss our late night drives and four six. How is it that in my mind I flip a switch and seven two, forgetting you is something I can't seem to do. Even though we were just kids. I close my eyes, I'm waiting for the lightning strike to knock me back to two thousand five, before you took that cross-country flight, before we said goodbye. Before we said goodbye. I close my Eyes, I'm waiting for the lightning strike to take me back to two thousand five, before you took that cross-country flight, before we said goodbye.
물때 있는 부위에다가 이거 써줄게요. 그냥 오늘 저희랑 같이 진행해본 소감 어떠신지요?
아, 진짜 배우는 것도 너무 많았고, 몰랐던 것들 하나하나 여쭤봐서 귀찮으실 수도 있는데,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배워가는 거 많았죠?
너무 많았어요.
근데 선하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까지 어, 세차 마치고선 항상 마무리할 때마다 퀵 detailer로만 마무리를 했었어요. 근데 quick detailer로만 마무리를 하셨던 분들이 새로운 코팅제를 도전을 해볼 때는 오늘 보신 것처럼 크림 타입 제품 있죠? 요거는 많이 쓰고 해도 여러분들 버핑할 때 전혀 부담이 없으니까 일단은 크림 타입부터 도전을 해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오늘 디테일링 위드 미 이게 아홉 번째 시간 선하님이랑 같이 진행을 해봤고요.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또 좋은 구독자님 아니면 또 좋은 팁 가지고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